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유월 칠일 현재 시각은 세 시 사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 신풍제약이고요. 코드번호 공일구일칠공입니다. 음, 신풍제약이 오늘 또, 어, 말 그대로 진짜 지구간을 좀 이탈을 하면서 굉장히 좀 불안한 움직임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눌림목인지 아니면, 어, 좀 눌림목으로 적용을 했다가 반등이 나와서 다시 좀 강세를 보여줄지 좀, 음, 의문이긴 합니다. 일단 지금 오늘 수급이 개인 투자자들이 연속해서 계속 평균 단가를 조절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수급들이 체크가 되는 모습들이고, 외국인이나 기관은 매수를 하다가 매도로 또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외국인이랑 기관도 계속 매수를 하다가, 어, 최근 들어서 또 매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저가가 됐을 때 저가 매수가 좀 들어와서 좀 올라갈지 그런 부분들을 좀 결정을, 어, 좀, 어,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들이에요. 일단은 뭐 주가 움직임이 말 그대로 쉣이에요. 지금 어, 좀 올라가줘야 되는데 조정을 좀 받고 있다. 어, 평균 단가를 조절을 제가 이때쯤에는 평균 단가 조절을 한번 해볼 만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었는데, 아, 좀 주가 지지구간을 좀 이탈을 하면서, 음, 좀 비중 축소를 다시, 어, 진행을 하든가 아니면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비중 축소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기다리고 나서 이제 다시 올라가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 가지 모멘텀이, 어, 이슈가 좀 있긴 있습니다. 이 호 치료제, 지금 피라맥스죠. 어, 네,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지금 피라맥스죠. 신풍제약 입장에서는. 자, 뭐 여기에서, 어, 그 렉키로나주 해외에서 수출을 위한 신호탄을 쏘아 올린 가운데 이 호 국산 코로나십구 치료제 등장 시기는 아직까지는 좀 안개 속이다. 지난달 임상 이상을 마무리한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있는데 유월에 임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아, 그리고 이 기사도 좀 보면은 이딴 실패의 백신의 소외, 어, 이딴 실패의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고 백신 때문에 또 소외가 되고 코로나 치료제 고스탑 이제 결정이 될 것이다. 어, 신풍제약. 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임상 이상의 결과가 나오게 되면 기업들의 코로나 치료제 개발 속도, 어, 지속을 할지 스톱을 할지 그런 것들이 결정이 되는, 어, 그런 갈림길에 서 있다. 주가 흐름을 보면은 또 실망을 했던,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는 있지만, 어, 완전히 탈출 러쉬가 좀 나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들이에요. 실망을 감추지는 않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딱히 이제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라는 모멘텀이 좀 부재되어 있는 것 같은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이거를 결과를 반영을 하는 것들인지, 어, 결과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을 반영하는 것들인지, 아니면은 어, 아니면 단순히 투자 심리 자체가 좀 얼어붙어 가지고 주가가 조정을 받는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임상 이상 결과를 제가 항상 지금까지 제가 알 수 있다, 어, 좋다고 한다, 막 그렇게 얘기를 드린 적이 없어요. 저는 항상 이제 신풍제약에 대한 부분들 결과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 주가의 등락 뭐 그런 부분들은 결과를 나와봐야 아는 부분들이고, 임상을 진행한 사람들이 아니고서야 음, 결과는 알 수는 없다라는 부분들을 항상 이 기업을 믿지는 않는다. 어, 결과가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물론 이제 잘 나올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들을 항상 염두를 해두고, 어, 그러니까 중립적인 의견이었어요. 항상 중립적인. 신풍제약을 완전히 믿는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알 수가 없어요. 중립적인 결과가 좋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결과가 안 좋게 나오고 임상이 실패를 했다, 어, 스톱할 거다, 그런 소식이 나와주면은 좀 빨리 결정을 하셔야겠죠. 어, 빨리 결정을 하든가 아니면 비중 확 줄여놨다가 아래에서 반등이 나오기 전에 어, 주가가 다 빠졌다는 판단이 되면 그때 다시 덜어낸 걸 다시 사든가. 어, 저는 일단은 지금 그런 임상에 대한 결과가 오월 말에서 유월 초경 나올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라고 하는데, 오월 말에 지났고 지금 유월 초예요. 곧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는 있는데, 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실망감들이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연이 되면 지연이 될수록 투자에 대한 심리, 얘네들도 이런 수급 같은 걸 보면요, 약간 오월 말, 어, 오월 말, 오월 말 때부터 계속 샀어요. 어, 이제 결과 좀 나오지 않을까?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어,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어, 약간 이게 실망감으로, 기대가 실망으로 살짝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몰라요. 여기서 또 이제 신풍제약에 대한 부분들이 이 피라맥스, 어, 효능이 분명히 있어서, 어, 삼상 우린 진행할 거다. 기술 수출 진행할 거다. 여기에 신하, 시장이 여기에서 환호를 해줄 수가 있어요. 아니, 기술적인 부분들, 증권 부분에서만 접근해서 시장은, 어, 피라맥스, 야, 내가 간다 그랬지, 어, 된다 그랬지, 올라가겠죠. 그러면. 근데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 어, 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실 뭐 이런 얘기들을 말씀 계속 드리기도 지겹습니다. 임상 결과에 따른 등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와야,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나와야, 어, 주가가 삼상, 삼상을 돌입을 한다, 어, 계속 할 거다, 어, 할, 하겠다 라는 그런 지표들이 좀 나와줘야, 어, 주가가 좀 올라가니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들이 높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이슈가, 어, 나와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이슈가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는, 어, 그런 상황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어, 또 이렇게 주가가 흐, 어, 조정 흐름들을 좀 보여주다가 주가가 조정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 갑자기 데이터가 좋게 나왔다라고 하면 다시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보여줄 수도 있어요.
어, 뭐 완전히 지금 결단을 내리거나 어, 속단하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것들이죠. 자, 어, 예상보다 어, 가능성들을 알 수 있는 데이터 발표가 좀 늦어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따른 주가 조정 흐름들 어, 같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 우리가 체크를 하고 어, 임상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인 것 같아요. 자, 어, 일단 좀 지켜보자고요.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어, 주가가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어, 양측 다 대비를 해가지고 어, 대응을 잡을 준비를 하자고요. 일단은 어, 지금 이런 상황들은 좀 체크를 하고 결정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어, 이제 조만간 결과가 좀 나올 것으로 어, 예상이 되는 상황, 상황들이니까 어, 조금 지켜보자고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상단에 무료 추천 종목 오시면 김효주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홉 시가 되면은 단기 종목들 어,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현재가, 손절가, 목표가 전부 다 제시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아홉 시가 되면 어, 종목 추천드리니까 단기 종목들 필요하신, 당일 종목들 필요하시면은 오셔서 어, 종목들 받아가시고요. 카톡 친구 추가하시면은 저희가 무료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카톡 친구 추가해가지고 어, 무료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어, 상세하게 이제 좀 친절하게 안내를 드리는데 약간 어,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좀 부담돼가지고 너무 빨라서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 카톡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무료방 안내 받으시면 약간 스윙 쪽으로 단기 단기 스윙 쪽으로 안내를 드리니까요. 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여기 어, 자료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홈페이지 오늘 주식 이슈 관련주들 이렇게 쭉 장, 자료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홈페이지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어, 내일 신풍제약 움직임, 움직임 보면서 브리핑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